꽃잎반 친구들 안녕. 오늘도 선생님과 생활도구 활동지를 해보도록 해요. 오늘은 생활도구 중에서 선생님이 두 가지 생활도구의 퍼즐을 준비했어요. 여기 보면 짠! 우리 주방에 있는 생활도구 냉장고지요. 냉장고의 퍼즐과 이거 우리 옷을 빨래해주는 세탁기 퍼즐을 준비했어요. 꽃잎반 친구들 가위질할 때 손 다치지 않게 조심해서 예쁜 모양으로 오려서 퍼즐을 맞춰보아요. 자, 여기 보면 오리기 자료의 첫 번째 장에는 냉장고, 두 번째 장에는 세탁기가 있어요. 자, 한번 같이 오려볼게요. 자, 이렇게 냉장고와 세탁기 퍼즐 조각을 모두 오려주었어요. 이제 이 퍼즐 조각으로 재미있는 퍼즐 맞추기 놀이를 해보아요. 자, 여기 냉장고 먼저 맞춰볼게요. 풀칠을 할 건데 선생님은 이 네모칸 안에 몽땅 풀칠 먼저 해줄 거예요. 자, 냉장고 완성. 뒤집어서 세탁기도 한번 붙여볼까요? 자, 세탁기도 완성되었어요. 선생님이 퍼즐을 직접 해보니까 세탁기가 조금 더 맞췄을 때 어려운 것 같아요. 친구들 사진을 잘 보고 같은 그림끼리 퍼즐을 맞춰주세요. 오늘은 드로잉북 하는 시간이에요. 드로잉북의 44페이지 펴볼까요?
자, 신기한 동물 그리기 활동 시간이에요. 열대우림에 사는 신비한 동물을 관찰하고 나머지 부분을 상상하여 그려보아요. 자, 먼저 우리 열대우림에 사는 악어예요. 악어의 얼굴 부분이 나와 있지요. 우리 이 부분에는 악어의 나머지 다리와 꼬리, 몸통 부분을 그려줄 건데 우리 꽃잎반 친구들이 상상해서 신기한 동물로 만들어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에는 예쁜 새 한 마리가 있지요. 이 새도 얼굴 부분만 나와 있어요. 아랫부분에는 새의 날개도 필요하고 새의 다리와 나머지 몸 부분이 필요하겠지요. 꽃잎반 친구들이 상상으로 멋진 동물을 만들어주세요. 우리 한 장 넘겨볼게요. 오, 자, 바닷속에 괴물물고기가 나타났어요. 어떤 일이 일어났을지 상상하여 그려보세요. 이렇게 괴물물고기가 갑자기 나타났대요. 그럼 바닷속에 살고 있던 다른 물고기 친구들하고 이 괴물물고기는 재미있게 어울려서 노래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물고기들이 도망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 괴물물고기가 이가 아파서 치료해달라고 입을 벌리고 있을까요? 그래서 치료해주는 의사 선생님 물고기도 있을 수 있지요. 우리 꽃잎반 친구들이 어떤 일이 일어났을지 멋지게 상상해서 그림으로 그려서 선생님에게 키즈노트에 보여주세요. 자, 꽃잎반 친구들, 그러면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